안녕하세요. 미국 변호사들이 직접 운영하는 서우이민센터 대표 김준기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골드카드 발표 이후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 시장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만 달러를 미국 정부에 기부하면 영주권을 주는 골드카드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 제도를 폐지하고 대체하겠다는 계획과 함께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 제도가 폐지된 것은 아닙니다. 골드카드 프로그램은 의회 승인 없이 행정명령으로 시행하는 것이어서 법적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현재로서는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이 여전히 유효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에 투자자들이 급격히 몰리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투자이민 프로젝트들이 거의 다 소진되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돈이 돌아오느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트럼프 골드카드는 미국 정부에 기부하는 방식입니다. 기부금이기 때문에 한 번 내면 돌려받을 수 없는 돈입니다. 반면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은 투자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프로젝트에 큰 문제가 없으면 약 삼에서 오 년 후쯤 투자한 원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숫자로 비교해보면 차이가 더 명확합니다. 골드카드는 백만 달러를 내고 영주권을 받지만 돈은 영원히 사라집니다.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은 더 적은 팔십만 달러를 투자하고 영주권을 받은 후 원금까지 회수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것이 더 합리적인 선택일지는 명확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비 파이브 한시법상 청원 접수 보장 기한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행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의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은 한시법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 구월 삼십일까지 접수된 청원만 프로그램이 만료되더라도 심사가 보장됩니다. 그 이후에 접수하면 이러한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의회에서 연장 법안을 의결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하지 않으면 연장이 되지 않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골드카드로 이비 파이브를 대체하겠다고 공언한 상황에서 대통령이 이비 파이브 연장 법안에 서명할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이비 파이브 투자 이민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이 남아있는 프로젝트에 몰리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라면 아마도 수개월 후 예를 들어 내년 초쯤에는 진행할 수 있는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 프로젝트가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리하자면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골드카드 제도가 본격 시행되고 이비 파이브 한시법 보장 기한이 만료되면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의 길은 영영 닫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이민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